외국 전문가에 따르면 예민한 사람들, 특히 매우 매우 예민한 사람들이 가스라이팅을 당할 가능성이 크다고 합니다. 이들은 스스로가 지나치게 예민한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때로는 작은 것에 과하게 반응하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본인의 직감을 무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스스로를 잘 믿지도 않죠. 그래서 연인, 배우자에게 가스라이팅을 당하고 있더라도, 느낌이 좋지 않고 정신적으로 매우 힘들더라도 내가 잘못 느끼고 있는 거겠지. 저 사람은 착한 사람임이 틀림없어. 내가 나쁜 놈이야. 내가 잘못됐어. 라고 생각한다고 해요. 가스라이팅을 즐겨하는 못된 사람들은 이것을 이미 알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심리적으로 취약한 사람들을 골라 본인이 원하는 대로 이용하죠. 이들은 예민한 배우자를 자주 비난하고 바보로 여기고 무시하고 거짓말을 하며 자신이 원하는 대로 조종합니다. 여러분이 이렇게 예민한 축에 속한다면, 그로 인해 가스라이팅을 당한 적이 있다면 지금부터 알려드리는 전문가들의 조언을 잘 새겨들으셔야 합니다. 전문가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지나치게 예민해서 직감이 틀릴 때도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직감을 절대 무시해서는 안 됩니다. 본인의 직감, 본인이 느끼는 감정들을 무조건 무시하지 마세요. 자신의 예민함과 민감함을 인정함과 동시에 그로 인한 장점들을 알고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은 주변 상황이 변할 때 아주 잘 인지를 하는 편이고 타인의 기분, 감정 변화도 잘 알아차립니다. 그리고 여러분, 단호해지는 법도 연습을 하셔야 합니다. 누군가가 당신에 대해 비난하고 다그쳐도 당신이 원하지 않으면 싫다는 의사표현을 할 수 있어야 해요. 본인을 아끼고 많이 사랑해주세요. 앞서도 말했듯 여러분은 감정 변화에 아주 세심하고 주변의 변화를 잘 느끼는 특별한 사람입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인데요. 어떠셨나요? 여러분의 생각, 의견을 아래 댓글에 남겨주세요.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여러분, 잊지 마세요. 사랑도 공부가 필요합니다.